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경기 북부 지역에서 인구가 증가하는 지역이 몇 곳 없는데요. 양주시가 최근 급속하게 인구가 늘고 있습니다. 신도시 개발로 인구가 유입되고 있는 건데요.
네, 인구가 늘어날수록 대중교통 노선과 도로에 대한 민원은 더 커지는데요. 철도와 도로 등 계획된 노선들이 조금씩 늦어지고 있습니다. 시기를 앞당기기 위해 서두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소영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양주시 인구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십 년 사이 인구는 이십 퍼센트 이상 늘어 일월 기준 이십사만 오천여 명을 넘었습니다. 신도시로 인구가 대거 유입되면서 교통에 대한 필요성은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티엑스-C 노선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큽니다. 하지만 국토부가 지티엑스-C 노선을 추진하면서 서울 창동에서 도봉산 오 점 사 킬로미터 구간을 지상화로 변경해 공사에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십이일 한국개발연구원 공공투자관리센터는 국토부의 지티엑스-C 도봉 구간 지상화와 지하화가 모두 적격하다라는 판단을 통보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국토부의 결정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정성호 국회의원은 오는 사월에서 오월쯤 지상화, 지하화에 대한 결정이 날 것으로 예상된다며 조만간 사업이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감사원에서 감사를 해갖고 보니까 지하화를 해도 이게 사업성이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다만 비용은 좀 더 들겠죠. 근데 요 문제는 올해 한 사, 오월경쯤에 지상화를 할 건지 지하화를 할 것인지 이제 최종적으로 국토부 결정을 해갖고, 해갖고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회천 신도시 입주도 앞두고 있어 앞으로 양주시 인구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전철 칠 호선과 지티엑스-C 노선, 서울에서 양주 고속도로 등 철도와 도로망 구축에 더욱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예, 전철 칠 호선의 좀 조기 개통 문제, 지티엑스 C 노선, 지티엑스 C 노선이 계획대로 준공이 된다고 하면 강남까지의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달라집니다. 덕정역에서 강남까지 한 이십, 한 삼, 사 분대 정도 단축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한 관심이 많고요. 최근에 국토 도로국장 만나갖고서 서울 양주 고속도로의 그 민간 투자 심사를 좀 신속히 해달라. 올해 상반기 안에 해주기로 사실상 약속을 받았습니다.
전철 칠 호선 개통은 양주 옥정에서 포천선의 준공이 지연될 수 있어 양주시 단선 전철 구간에 대한 조기 개통도 논의 중입니다. 경기도는 포천시 복선 전철 구간 준공이 지연될 때 양주시 구간을 우선 개통할 수 있도록 기획재정부와 관계기관과의 협의를 검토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소영입니다.
경기도가 서울 칠 호선 옥정 포천 노선 건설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옥정 포천 노선 일공구 턴키 공사 입찰을 위한 현장 설명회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현장 설명회에는 입찰 참가 자격 사전 심사를 거친 태영건설 컨소시엄과 남광토건 컨소시엄이 참여했는데요. 일공구는 고읍지구와 옥정지구를 잇는 양주시 구간으로 연장 사 점 구삼 킬로미터이며 추정 공사비는 삼천오백사십이억 원입니다. 경기도는 설명회에 참여한 업체들이 기본 설계를 수행해 입찰서를 제출하면 기술평가를 거쳐 실시 설계 적격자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경기도 관계자는 계획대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착공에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이공구와 삼공구 역시 턴키 공사로 발주 절차가 진행 중인데요. 옥정 포천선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착공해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기도 포천시 육군단 부지에 드론작전사령부 창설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지역사회가 소란스럽습니다.
네, 포천시의회 연제창 부의장을 전화 연결해서 진위와 향후 나아갈 방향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부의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포천시의회 부의장 연제창 의원입니다.
예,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포천시 육군단 부지에 드론 작전사령부 창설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어, 지난해 해체된 육군단 부지 그 시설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창설에 걸리는 시간을 좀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얘기도 나왔는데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의견이십니까?
아, 네, 우리 시도 언론 보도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지금까지 약 한 칠십여 년간 국가 안보라는 그 미명하에 지역 주민들의 희생을 감수하며 지내왔는데, 어, 또다시 지역 주민의 기대를 무시한 채, 어, 드론 작전 사령부를 창설한다고 해서, 어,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네, 지금 관련 보도 때문에 지역사회도 크게 술렁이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우려가 상당할 듯한데요.
아, 상당히 컸습니다. 아, 지금 국방부와 육군단부지 반환을 위해서 상생협의체에서 상당히 진전된 논의를 하고 있는데, 어, 언론에서 구체적으로 보도가 되면서, 어, 상당히 당황스러웠습니다. 한편에서는, 어, 집단행동까지 불사하겠다는 입장이었습니다.
네, 최춘식 국회의원이 이제 거듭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우려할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는 얘기인데 신뢰할 수 있는 이야기일까요?
아, 일단은 지역 국회의원이신 최춘식 의원님이 합참에 확인을 해주었고, 어, 합참에서도 육군단 부지는 아니라고, 어, 확인을 해줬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믿고 있습니다.
네, 지금 지역의 목소리에는 아, 드론 작전 사령부 등의 어떤 부대와 관련한 이야기도 포천에서는 더 이상 거론되면 안 된다는 절박함이 들어있는 듯합니다. 포천의 분명한 입장을 다시 한번 전달해야 할 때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떻게 대응하실 계획입니까?
네, 합참에서 추정, 추측성 기사로 확인된 이상 더 이상 논란을 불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하지만 어, 합참에서 만약에 포천 시민들을 뭐 더블런하는 어떤 그런 의도가 있었다면은 포천 시민들은 어, 묵과하지 않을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저희 정치권에 있는 분들과 행정, 그다음 포천 시민이 똘똘 뭉쳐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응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이제는 육군단 부지 반환을 위해서 좀 더 박차를 가겠다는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포천시의회 연제창 부의장이었습니다. 화재가 발생할 경우 진화를 위해서는 소방차의 신속한 출동이 필수입니다. 특히 학교와 같은 다중이용시설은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면 자칫 대형 인명피해로까지 이어질 수도 있는데요.
네, 그런데 소방차 진입이 안 되는 학교가 전국에 최소 다섯 곳이 있습니다. 일부 학교는 문제점을 개선했다고 하지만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곳도 있는데요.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기자가 간다 김호 기자입니다.
경북 안동의 한 초등학교. 체육관이 시꺼먼 연기로 뒤덮였습니다. 불이 나자 소방차들이 재빨리 출동해 인명피해 없이 불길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불이 났을 때 소방차가 학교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서울의 한 초등학교. 학교로 들어가는 진입로에 도로는 없고 계단만 설치돼 있습니다. 바로 옆 후문도 마찬가지입니다. 학교 정문과 연결된 진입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많은 계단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차량은 물론 소방차 진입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초등학교와 붙어있는 중학교 역시 상황은 비슷합니다. 초중 고교가 함께 모여있는 이 학교는 차량 진입이 고등학교만 가능한 구조입니다. 따라서 초등학교나 중학교에 화재가 발생하면 소방차는 고등학교로 진입해 불을 꺼야 합니다. 하지만 고등학교로 가는 길도 쉽지 않습니다. 왕복 이 차로에 구불구불 가파른 언덕길, 대형 소방차가 올라가기 쉽지 않은 데다 도로 옆에 차량이라도 주차돼 있으면 학교 진입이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소방차가 도착한 뒤에도 화재 진압은 난관입니다. 초등학교나 중학교로 소방차 진입이 안 되다 보니 소방호스를 길게 연결해 적지 않은 거리를 달려야 발화 지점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 소방차가 못 들어가는 골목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는 최대한 소방차를 가까운 곳에 부서하고 소방호스가 한 본에 십오 미터거든요. 그걸 최대한 뭐 열 본, 열다섯 본 이상도 연장해서 예, 화재 진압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화재가 발생했을 때 소방차 진입이 어려운 학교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 전국에 아홉 곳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가운데 다섯 곳은 지난해 개선했고 전남의 한 학교는 스프링클러를 설치해 미비점을 보완했습니다. 경기 지역 한 학교가 추가돼 현재는 다섯 곳이 진입 불가한 상태입니다.
소방차가 들어갔을 때 어떤 회전 같은 거 있잖아요. 회전을 할 때 어떤 화단에 약간 걸릴 수가 있다고 해서 개선을 해줬으면 하는 부분들인데 다 그, 그런 학교들은 화단 경계선을 조정을 해가지고 다 개선을 세종은 다 했었고요.
하지만 문제가 해결됐다고 해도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협소한 진입로가 문제였던 이 학교는 소방차 진입이 가능한 학교로 다시 분류됐습니다. 초등학교로 들어가는 진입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협소해 보이는데요. 폭이 얼마 정도인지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이 점 오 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소방차 폭이 이 점 오 미터인 것을 감안하면 소방차 통행은 간신히 가능하지만 긴급한 상황에 신속한 이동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따라서 소방차 진입 문제가 거론됐던 학교에 대해서는 정기적인 점검이 필요하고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어려운 학교는 대안이 마련돼야 합니다.
그 호스릴 타입의 비상소화전함이나 안심소화전 어, 등의 설치가 필요하겠고요. 저학년 학생들 어, 상당히 화재 났을 때 당황할 수 있는데 어, 지속적인 그 소방훈련 그리고 또 그 소방 안전 설비에 대한 점검 등이.
해마다 전국 학교에서 발생하는 화재는 백여 건, 오 분이라는 골든타임을 지키지 못한다면 또 다른 대형 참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자가 간다, 김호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의정부시 고산지구 씨쓰리 블록 보행 출입구 개설 민원에 대한 현장 조정회의를 열었습니다. 오는 오월에 입주 예정인 고산 씨쓰리 블록 아파트는 천백여 가구가 대단지지만 주변 대부분이 경관 녹지로 막혀 있어 주 출입구를 제외한 보행 출입구가 없었습니다. 입주 예정자들은 근처 부용천 산책로와 경전철역까지 걸어서 가려면 멀리 돌아가야 하는 불편을 우려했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